자, 이번 시간에는 명제의 증명법에 대해서 한번 학습해 보겠습니다. 자, 증명이라는 것은 어떤 명제에 P이면 Q이다가 주어져 있을 때 참이 되게 하는 그 논리적 과정을 설명하는 것이었죠. 우리가 알고 있던 다른 수학적 사실들을 사용해서 이게 참임을 보이는 과정을 뜻했습니다. 그러면 우리 고등학교 과정 중에서 이 증명법은 대체로 세 가지 정도를 많이 사용하는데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명제에 P이면 Q이다가 참임을 보일 때는 가정 P가 참이라는 것에서 출발을 해서 순차적으로 논리를 전개해 나갑니다. 그래가지고 결국에 마지막에 결론 Q가 나온다. 자, 이렇게 해서 명제 P이면 Q이다가 참임을 보이는 과정을 우리는 직접 증명법이라고 합니다. 자, 요거 관련해서는 이십일 번 강의에서 X가 짝수이면 X제곱도 짝수다 라는 걸 설명을 했었는데 이때 사용한 방법이 바로 직접 증명법입니다. X가 짝수일 때 시작해서 X가 이 케이로 두고 순차적으로 계산을 해서 X제곱도 이 곱하기 어떤 형태로 나온다라고 유도를 했었죠. 요 궁금하신 분들은 요 이십일 번 강의에서 요 예시를 참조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 직접 증명법을 바로 사용할 수 없는 경우가 있어요. 그때는 간접적으로 증명하는 방법이 있는데 그 중에 첫 번째, 대우를 이용한 증명법이라고 나옵니다. 자, 우리가 예전에 학습을 했듯이 명제 P이면 Q이다가 만약에 참이라고 합시다. 그러면 그 대우도 항상 참이었죠. 반대로 대우가 거짓이라면 그 명제도 거짓이었죠. 다시 말해서 명제와 대우는 참 거짓을 같이 따라가니까 그러면은 명제를 굳이 증명하지 않아도 대우가 참인지 거짓인지를 알아내면 원래 명제가 참인지 거짓인지 판단할 수 있다라는 뜻이 되겠죠. 그래서 명제를 먼저 대우를 구한 다음에 그 대우가 참임을 증명하게 되면은 원래 명제도 참임을 증명할 수 있다. 자, 이렇게 증명하는 방법을 대우를 이용한 증명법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한번 밑에 예시를 한번 볼게요. 자연수 n에 대해서 n제곱이 짝수이면 n도 짝수임을 증명하여라 라고 하면은, 자, 우리가 출발을 많이 할 때 n제곱이 짝수다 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n제곱은 이 곱하기 k의 형태로 나오겠죠. 이때 k는 자연수가 되겠고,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n도 짝수임을 보이기 위해서는 어떻게 진행을 한 다음에 n도 마찬가지로 이 곱하기 어떤 자연수의 형태로 나오게 되면은 이게 명제가 참임을 증명할 수 있겠죠. 자, 그런데 n제곱을 이 케이로 뒀기 때문에 이 n을 구하게 되면은 양변에 루트를 씌워야 돼서 루트 이 곱하기 k가 되는데, 아, 사실상 여기서 이를 꺼내고 다시 자연수를 만들어내는 방법이 조금 부자연스럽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직접 증명법을 하기에는 조금 어려움이 있으니까 우리가 대우를 이용해서 한번 증명을 해볼 겁니다. 자, 그러면 요 명제의 대우를 구하게 되면은 부정을 한 다음에 가정과 결론의 위치를 바꿔주면 되죠. 결론, n도 짝수다, n이 짝수다를 부정을 하게 되면 n이 홀수가 되겠죠. n이 홀수이면 n제곱이, 자, 마찬가지로 가정을 부정하게 되면은 n제곱이 짝수다 였으니까 n제곱도 홀수가 되겠죠. n제곱이 홀수다. 자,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자, 요거는 우리가 참이다라는 사실을 이미 배웠었죠. 요거 잘 이해 안 되시는 분들은 이십일 번 강의에서 문제 칠십칠 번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n이 홀수이면 n제곱이 홀수다라는 사실을 이미 증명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명제의 대우가 참이었죠. 대우가 참이다라는 얘기는 애초에 첫 번째 주어진 명제 n제곱이 짝수면 n도 짝수다가 참임을 증명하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대우의 참 거짓을 판단한 다음에 애초에 주어진 명제가 참 거짓을 판단하는 방법을 우리가 대우를 이용한 증명법이라고 배웠습니다. 두 번째로 간접 증명법에서 첫 번째는 대우를 이용한 증명법이었고, 두 번째는 이제 귀류법이라는 것을 배울 겁니다. 결론 Q를 부정을 한 다음에 P 그리고 not Q를 전제로 모순을 이끌어내는 것을 뜻합니다. 자, 여기서 이 모순이라는 것은 논리가 어긋난다. 다시 말해서 수학적으로 상반된 내용, 정반대의 내용이 동시에 나오게 되면 그게 바로 모순이라는 얘기예요. 예를 들어 어떤 논리를 전개했는데 n은 짝수가 나왔어요. 근데 또 다른 방법으로 논리를 전개를 했는데 n은 홀수다. 자, 이런 식으로 서로 반대의 개념이 나오게 되죠. n이 짝수이면서 동시에 홀수인 건 말이 안 되잖아요. 이럴 때 우리가 모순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P 그리고 not Q를 전제로 시작을 해서 논리를 전개해 나갔을 때 이렇게 상반된 내용을 이끌어내면은 애초에 명제 P이면 Q이다가 참이 됩니다. 자, 이렇게 증명하는 방법을 귀류법이라고 하는데, 간혹 가다가 어떤 선생님들이 Q를 부정을 한 다음에 P가 아니다, 자, 이런 식으로 증명하는 걸 귀류법이라고 배우기도 하는데, 요거는 엄밀히 말해서 틀린 방법입니다. 정확히 말하면 P 그리고 not Q를 동시에 시작을 해서 얘네 둘을 동시에 만족시켰을 때 아, 어떤 수학적 내용이 상반된 내용이 나와야 됩니다. 모순을 끌어내야지 그때야말로 P이면 Q이다가 참이다 라고 나오는데, 요거에 대한 정확한 설명은 대학교 과정이기 때문에 조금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귀류법을 이용해서 가장 대표적인 명제 루트 이는 유리수가 아님을 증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루트 이는 유리수가 아니다. 저거, 요거를 우리가 결론이라고 봤을 때 지금 이 명제에서는 가정 P 부분이 없죠. 지금 P가 생략되어 있습니다. 자, P가 생략되어 있을 때는 아, P는 우리가 알고 있는 모든 수학적 사실을 P라고 두고 전개해 나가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귀류법을 사용하기 위해서 결론을 부정해 봅시다. P 그리고 결론을 부정하게 되면 루트 이는 유리수다 라고 되겠죠. 루트 이는 유리수다. 자, P와 루트 이는 유리수다 라는 것은 not Q였죠. 자, 이 상태에서 얘네 둘을 참이라고 가정을 한 다음에 뭔가 이상한 사실을 끌어내는 겁니다. 한번 해볼게요. 루트 이는 유리수이기 때문에 우리가 유리수는 이렇게 서로소인 두 개의 분수꼴로 나타낼 수 있었죠. 이 루트 이는 일단 양수니까 m과 n은 자연수가 될 겁니다. 그리고 m과 n은 서로소, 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할 수 있겠죠. 지금 루트 이는 유리수다 라고 전개를 해 나갈 거니까. 자, 그러면 요거를 양변에 m을 곱해 보겠습니다. 자, 요 밑에다 끌어내면은 루트 이 m은 n, 자, 요렇게 되겠죠. 양변을 제곱하게 되면은 이 엠 제곱은 n 제곱이 될 겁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지금 보시면 n 제곱의 입장에서 봤을 때 n 제곱은 이 곱하기 어떤 자연수죠. 그렇기 때문에 n 제곱은 짝수가 됩니다. 근데 우리가 위의 명제에서 n 제곱이 짝수면 n도 짝수임을 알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n 제곱이 짝수이므로 n은 짝수가 됩니다. 자, 그렇다는 얘기는 n도 짝수니까 n은 이 케이의 형태로 쓸 수 있겠죠. 요 k는 자연수라고 합시다. k는 자연수. 자, 그럼 요거를 다시 여기다 대입을 한번 해볼게요. 그럼 대입을 하게 되면은 이 엠 제곱은 사 케이의 제곱이 되겠죠. 자, 이거 위에다 끌어내겠습니다. 양변에 이를 나누게 되면은 m 제곱은 이 케이의 제곱이 되죠. m 제곱도 짝수가 되죠. m 제곱도 이 곱하기 어떤 자연수니까. 즉 m도 짝수가 됩니다. m 제곱이 짝수니까. 자, 그러면 파란색으로 한번 박스 친 부분을 잘 볼게요. m도 짝수가 나왔고 n도 짝수가 나왔는데 애초에 m과 n은 서로소였죠. 왜냐면 루트 이가 유리수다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자, 그런데 짝수와 짝수는 서로소가 항상 아니죠. 왜냐면 얘도 이를 약수로 갖고 얘도 이를 약수로 가지니까 절대 서로소가 될 수 없습니다. 즉 얘와 얘 체크된 이 두 부분이 서로 상반된 내용이기 때문에 모순이 발생하게 되는 것이죠. 모순이 발생했으니까 애초에 명제 루트 이는 유리수가 아니다라는 사실은 참이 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간접적으로 명제가 참임을 밝히는 것을 귀류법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꼭 기억하시는 게 P 그리고 not Q에서 시작을 해서 어떤 상반된 수학적 사실 내용을 끌어내셔야 됩니다. 이랬을 때 모순이다 라고 결론을 짓고 애초에 명제가 참이다 이렇게 전개해 나가면 증명이 완성이 됩니다. 자, 그러면 문제 칠십팔 번 보겠습니다. 자, 두 자연수 A, B에 대하여 라고 나왔으니까 얘는 애초에 전제라고 보면 되겠죠. 시작이 아니고. 자, 이때 뒤에 보시면 A, B가 홀수이면 요거를 P라고 두면 되겠죠.
A와 B는 모두 홀수이다. 자, 요거를 Q라고 둬봅시다. 자, 그럼 얘 P이면 Q이다가 참임을 보이려고 하는데 지금 문제에서 대우를 이용해서 증명하라고 되어 있으니까 그럼 P이면 Q이다의 대우부터 구하면 되겠죠. 그럼 P이면 Q이다의 대우는 not Q이면 not P이다. 자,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자, 그럼 not Q가 뜻하는 거는 A와 B는 모두 홀수니까 자, 얘를 부정하게 되면은 모두라는 것은 그리고죠. 그럼 그리고를 반대로 부정하게 되면 또는이 되니까 A는 짝수 그리고 또는 B는 짝수. 자, 이런 식으로 되겠죠. 자, A 또는 B가 짝수일 때 자, not P가 뜻하는 것은 A, B가 홀수다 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A, B는 짝수다. 자, 이런 식으로 대우 명제를 끌어낼 수 있겠죠. 자, 이걸 한번 증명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런데 A는 짝수 또는 B는 짝수인 경우를 두 가지로 나눌 수 있겠죠. A가 짝수인 경우 또는 B가 짝수인 경우. 자, 그래서 첫 번째, A가 만약에 짝수다라고 얘기를 해봅시다. 자, 그러면 A는 이엠의 형태로 표현할 수 있겠죠. 이때 M은 자연수가 되겠고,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에이비의 값을 구해보면은 양변에 B를 곱하면 되겠죠. 그럼 에이비는 이엠비, 자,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는데, 아, 지금 자세히 보시면 엠비는 자연수죠. 그럼 다시 말해서 에이비의 값은 이 곱하기 자연수의 형태니까, 즉 에이비는 짝수가 됩니다. 이해되시죠? 자, 이번 두 번째, 만약에 A가 짝수일 때도 에이비가 짝수가 나왔고 이제 B가 짝수일 때도 에이비가 짝수가 나온다면 요 명제가 참이다라고 말할 수 있겠죠. 자, 그럼 B가 짝수일 때를 한번 해봅시다. B가 짝수다라는 얘기는 B도 마찬가지로 이 곱하기 n의 형태로 표현할 수 있겠죠. 이때 n도 자연수를 뜻하고, 그럼 양변에 a를 곱하게 되면은 a, b는 이엔에이, 자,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는데 얘도 마찬가지로 이 곱하기 어떤 자연수의 형태니까 이때 a, b도 짝수가 나옵니다. 그러면 A가 짝수일 때나 B가 짝수일 때나 결론은 곱하게 되면 무조건 짝수가 나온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죠. 그렇단 얘기는 애초에 이 대우 명제 A는 짝수 또는 B는 짝수일 때 A, B는 짝수다라는 명제는 참이 되겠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 대우 명제가 참이기 때문에 애초에 명제도 뭐가 된다? 참이 된다. 자, 이렇게 증명할 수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죠. 자, 문제 칠십구 번 보겠습니다. 명제 두 실수 A와 B에 대해서 제곱을 더했을 때 영이 나오게 되면 A와 B의 값이 동시에 영이다. 자, 요거를 참임을 보이려고 하는데 얘도 마찬가지로 문제에서 대우를 이용하라고 되어 있으니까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영을 P라고 두고 A는 영이고 B는 영이다를 Q라고 두겠습니다. 자, 그럼 대우 명제를 한번 구해볼게요. 그럼 not Q이면 not P이다를 한번 찾아내면 되겠죠. 자, 그럼 not Q다란 얘기는 얘도 마찬가지로 그리고라고 되어 있으니까 또는으로 바꿔주면 되겠죠. 그리고 A는 영, B는 영을 다 부정을 해야 되니까 A는 영이 아니고 또는 B는 영이 아니다라는 사실이 되겠고, 자, 이거이면 not P를 써주게 되면은 는 영이라고 했으니까 영이 아니다가 되겠죠. 그럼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영이 아니다. 자, 요런 명제로 바뀌게 됩니다. 자, 요게 대우니까 요거를 증명하게 되면은 얘가 참인지 거짓인지 확인할 수 있겠죠. A가 영이 아니거나 B가 영이 아니기 때문에 얘를 다시 쓰게 되면 A가 영이 아니기 때문에 A제곱의 값은 항상 영보다 크게 됩니다. 이거 확인할 수 있겠죠. A가 양수거나 음수이거나 영은 아니기 때문에 항상 영이 될 수 없고 양수가 됩니다. 그리고 또는 B가 영이 아니기 때문에 B제곱도 영보다 큽니다. 자, 이걸 확인할 수 있겠죠. 자, 그렇다는 얘기는 얘네 둘을 더해보게 되면은 A제곱 더하기 B제곱의 값을 구하게 되면은 항상 영보다 크게 되겠죠. 같을 수는 없습니다. 왜냐면 둘 다 영이 될 수는 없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영이 아니다라는 사실을 쉽게 끌어낼 수 있겠죠. 그럼 다시 말해서 이 대우 명제가 참이기 때문에 애초에 주어진 명제도 참이다. 자, 이렇게 확인할 수 있겠죠. 자, 팔십 번 문제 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자연수 n에 대해서 명제 n제곱이 삼의 배수이면, 그럼 이 앞부분이 바로 p가 되겠죠. n은 삼의 배수이다. 그럼 이 뒤에 부분 n이 삼의 배수다. 요게 q가 되겠죠. 자, 요거를 귀류법을 이용해서 증명하여라 나왔으니까, 자, 귀류법의 시작은 결론을 부정하면서 시작을 하죠. 그러면 p는 그대로 써주고 p 그리고 요 q를 부정하게 되면은 not q이니까, 자, 요걸 다시 쓰면은 n이 n제곱이 삼의 배수, 그리고 not q를 쓰게 되면은 n은 삼의 배수가 아니다. 자, 요 사실로부터 한번 논리 전개를 해서 모순을 발생시키면 되겠죠. 자, 그럼 우리가 요 뒷부분에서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n제곱이 삼의 배수가 아니다란 얘기는 n은 삼 케이 플러스 일 또는 n은 삼 케이 플러스 이의 형태로 쓸 수 있겠죠. 왜냐면 나머지가 생겨야 되니까. 이때 이 k는 영보다 같거나 큰 정수를 뜻합니다. 자, 그럼 이 상태에서 한번 제곱을 한번 유도를 해볼게요. 자, 그러면 먼저 첫 번째 경우 n이 삼 케이 플러스 일일 때 한번 제곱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n 첫 번째 경우 n제곱은 어떻게 되냐면 삼 케이 플러스 일을 제곱하면 되겠죠. 그러면 삼 케이 플러스 일을 한번 제곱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구 케이의 제곱 플러스 육 케이 플러스 일이 되고, 자, 지금 다시 보면은 요 밑줄 친 부분에서 삼이 인수분해 되죠. 그럼 삼을 끄집어내면은 삼 케이의 제곱 플러스 이 케이 플러스 일. 자, 이런 형태로 되는데, 자, 얘 자세히 형태를 보시면 삼 곱하기 어떤 형태가 나오죠. 삼 곱하기 어떤 형태 플러스 일인데, 자, 얘도 영보다 큰 정수인지 확인해야 되는데 k가 다 정수니까 애초에 얘도 정수가 된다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 그럼 얘가 정수가 되니까 마찬가지로 n제곱을 계산을 해봤더니 n제곱은 삼의 배수가 아니다라는 사실을 알아낼 수 있겠죠. 이번엔 반대로 삼 케이 플러스 이일 때도 한번 제곱을 해봅시다. 자, 두 번째 n제곱이 삼 케이 플러스 이의 제곱이다 라는 얘기는, 자, 얘도 마찬가지로 계산을 해보면은 구 케이의 제곱 플러스 십이 케이 플러스 사. 자, 이런 형태로 바뀌게 되겠죠. 자, 여기서 사는 플러스 삼 플러스 일이니까 요 동그라미 친 부분에서 삼을 끄집어낼 겁니다. 그럼 삼을 끄집어내게 되면은 삼을 밖으로 써주고 삼 케이의 제곱 플러스 사 케이 플러스 일. 자, 이런 식으로 되겠고 나머지 부분인 플러스 일을 남겨주면 되겠죠. 자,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얘도 정수가 되니까 얘도 삼의 배수가 아니다라는 사실을 끌어낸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 n제곱이 삼의 배수가 아니죠. 근데 애초에 p를 보시면 n제곱이 삼의 배수다라고 했는데 그럼 얘네 둘은 서로 상반된 내용이죠. p는 n제곱이 삼의 배수다라는 뜻이었고 not q에서 시작을 해서 논리를 전개를 해봤더니 n제곱은 절대 삼의 배수가 될 수 없다는 사실을 끌어낸 겁니다. 그럼 다시 말해서 얘네 둘은 상반된 내용이죠. 삼의 배수이면서 삼의 배수가 아닌 숫자는 존재하지 않으니까. 그럼 이럴 때 우리가 뭐라고 말하냐면 모순이다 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럼 모순이 되었기 때문에 애초에 명제 P이면 Q이다가 참이 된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 요렇게 증명하는 방법을 우리가 귀류법이라고 얘기를 했었죠.